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차량 그랜져 TG 더 럭셔리. 아, 티지랑은 다른 모델이고요. 이게 더 한 단계, 예, 앞 모델. 티지가 전 모델이죠. 한, 전, 한 단계 전 모델. 요거는 공구 년형이에요. 출고는 공팔 년도에 돼 있고, 흔히 말하는 각자 차량이고요. 어, 공구 각자라고 보시면 돼요. 사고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누유도 없어요. 미세 누유조차 없어요. 완전 무사고 성능 올 A 차량입니다. 어, 흠잡을 거 없는 차량이죠. 말 그대로. 정말로 좋은 차량. 어, 지금 막 광을 끝내고 왔어요. 광택집에서 방금 막 나와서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laughs> 예, 컨디션 진짜 좋은 거예요. 예, 이 정도로 광 나려면 정말 열심히 광 내신 겁니다. 이거는 컨디션 자체가 너무너무 좋아요. 어, 주행거리는 십사만 아직 못 뛰었습니다. 십삼만 구천 정도. 예, 십사만 아직 안 됐고요. 음, 주행거리 연식 대비 뭐 나쁘지 않은 차량이에요. 금액대도 정말 훌륭합니다. 오백만 원에, 예, 올려놓은 차량입니다. 어, 사고 없고 성능 최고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고 금액대도 너무 훌륭한 차량. 겉에부터 외관까지 한번 살펴보실까요? 지금 막 끝내서 비칠 정도예요, <laughs> 제가. 예, 휠기스 뭐 전혀 없고 타이어 트레이드 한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 없이 진짜 깨끗하게 지금 광 막 끝내고 나왔습니다. 장기스 전혀 없고요. 예, 관리 진짜 잘 됐습니다. 요 정도 가격에 요 정도 매물이면, 아, 트렁크 적재 한번 볼까요? 넓죠? 예, 골프백 한 네 개도 들어가겠어요. 저 같은 사람은 조금 살쪄서 두 명? <laughs> 한 세 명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예. 예, 상당히 적재함도 넓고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고 휠기스 전혀 없고요. 외관 상태 퍼펙트. 지금 막 광 끝내고 나온 따끈따끈한 녀석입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사진, 아니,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영상 전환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주행거리가 십삼만 구천구십 킬로미터. 예. 어, 에어컨이 바로 시원하게 나와주, 나와주네요. 고마워. 라디오 기능도 이상 없고요. 조금만, 조금만 줄이자. 내비게이션 있고 하이패스 존재합니다. 아, 아쉽게 이 차량은 블랙박스는 없네요. 블랙박스는 없고요. 네, 뒤쪽 이 열 시트 상태 좋아요. 너무 좋아요. 다 좋아요. <laughs> 네, 진짜 좋아요. 어디에만 뭐 흠 벗겨지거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이런 크롬도 벗겨진 게 하나도 없고, 예, 우드락도 벗겨진 게 없고요. 예, 엔진 미션 한번 볼게요. 엔진, 아니 미션. 후방 카메라 정상 작동하고요. 예, 튕김이나 막 울컥거리는 느낌 전혀 없이, 예, 부드럽습니다. 보통 기본적인 이런 옵션들 하이패스, 내비, 후방 카메라 같은 기능 갖고 있고요. 열선 시트도 있어요. 열선 시트. 이 열 다 있고, 이쪽 틀지 마라, 덥다. 뒤쪽은 에어컨까지만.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에어컨이에요. 에어컨 시스템까지 있고, 앞쪽은 전동 시트예요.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아, 보조석은 아쉽게도 어, 전동 시트는 아닙니다. 운전자가 편해야죠. 운전자가. 뒤쪽 창문, 앞쪽 창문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라이트 잘 나오고요. 쌍라이트도 전체 작동 잘 되고요. 모든 시스템을 이렇게 다 한 번씩 확인을 해봐야 돼요. 예, 가지고 나갔다가 안 되면은 속상하잖아요. 돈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선글라스 암, 라이트 잘 나오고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 고맙다. 지피에스 연결해줘서. 이렇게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시고 나면 차량을 잘 샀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겠죠? 예, 전부 다 작동이 뭐 안 되는 거 없이 전부 다 잘 되고요. 어, 엔진음 한번 들어볼까요? 어이, 발판을 이렇게 세미 튜닝을 해줬다고 해야 되나? <laughs> 뭘 좀 이렇게 해주셨네요. 예쁘게. 크롬에다가 빨갛게. 아, 이, 이 깔개도 벌집 깔개 깔아주셨네.
아, 소리 좋네요. 네, 여기까지 어, 우리 TG 더 뉴 럭셔리 어, 포, 어, 뭐야, 소개를 마치고요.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네, 이것으로 차량 설명 마치고요. 어, 더 자세한 글은 아래에 답글에 달아놓을 테니 보시고, 예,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차량 컨디션 지금이 최고 좋은 상태고요. 지금 가져가시면 정말 잘 샀다 라고 생각되는 차량인데요. 컨디션 너무 좋아요. 어, 요 정도 컨디션에 요 정도 금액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이천구 년형 공구 각자 큐 이칠공, 그 다음에 더 뉴 럭셔리 TG, 어, 더 뉴 럭셔리 차량이고요. 어, 십삼만 구천 킬로, 십사만 안 됐습니다. 성능은 all A, 사고도 all 양호, 차량 상태 all good, 잔기스 휠 기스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 안 되는 옵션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오백만 원, 오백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시원한 중고차, 속이 시원한 중고차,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